7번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어쩌고저쩌고. 자, x-a를 인수로 가진다니까 PA는 a 4제곱 마이너스 290 a제곱 플러스 b일 거고 너는 0이겠죠. 네, 인수로 가지니까 나누어 떨어진다는 소리고, 그럼 b는 290 a제곱 마이너스 a 4제곱이 될 거고, 그래서 px는 x 4제곱 마이너스 290 x제곱, 여기다가 290 a제곱 마이너스 a 4제곱 뭐 이렇게 정리해 놓을 수 있는 거고, 4제곱 4제곱 보이네요. 그럼 x 4제곱 마이너스 a 4제곱 마이너스로 묶으면 290에 x제곱 마이너스 a제곱, 그럼 너는 x제곱 플러스 a제곱, x제곱 마이너스 a제곱 빼 마이너스 290에 x제곱 마이너스 a제곱, 다시 인수분해하면 x제곱 마이너스 a제곱에 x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290까지 오겠죠. 네, 그래서 최종 끌고 일로 와볼까? Px는 x 플러스 a, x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290 이렇게 됩니다. 아이고 힘들다. 자, 근데 조건을 봤더니 이제 세 개의 다항식으로 인수분해 되는 것까지는 했어. 더 되면 안 되니까 이거는 인수분해 될 확률이 없고 너도 인수분해 될 확률이 없습니다. 너가 합차 모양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여기에 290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너가 예를 들어 무슨 수가 나오면, 제곱수가 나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괜찮습니까? 아, 너가 제곱수가 나오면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A, B는 다 자연수입니다. 괜찮죠? 그러면 일단 허허허 B부터 좀 살펴보면 여기에서 B가 지금 A제곱에 뭐가 됩니까? 290-A 제곱인 거고, 얘도 자연수니까 A는 지금 A도 자연수니까 1부터 이거 음수 나오면 안 되는 거죠. 너가 또 음수가 나오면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넌 또 어떻게 돼야 됩니까? 295 제곱을 해서 290보다 작아야 되니까 17의 제곱이 289거든요. 그럼 너는 1부터 17까지. 그럼 A는 지금 1부터 17까지 가능한 애인 거고요. 근데 여기서 제곱수를 만들지 않아야 되니까 너랑 너를 연결합니다. 여기를 연결해서 A가 몇 개인지 예상을 해줘야 되는 거지 같은 문제다. 와, 볼까요? 그러면 290-A 제곱이 지금 1, 4, 9, 16 쭉 가가지고, 아니다. 거꾸로 해봅시다. 빼서 제곱수가 안 나와야 되니까 지금 이게 좀 편하겠네요. 얘가 제곱수가 나오면 안 되니까 a제곱이 1, 4, 9, 16, 25, 36, 49, 64, 81, 100, 121, 169, 196, 225, 이게 15니까 16의 제곱이 뭐였지? 16에 256, 17까지니까 289까지를 생각해 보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일단 또 안 됩니다. 그죠? 왜냐면 이게 289 나오니까 이거는 a제곱이 4면은 제곱수 안 나오죠? 가능. 9에도 제곱수 안 나오고 16에도 제곱수 안 나올 거고 25 안 나올 겁니다. 36 하면 254니까 안 나올 거고 49 하면은 50을 까고 241이니까 안 나올 거고 가능한 거고 64 그러면은 뭘 깐 겁니까? 70을 226이니까 안 나올 거고 81 그러면은 209니까 안 나오고 100 당연히 안 나오고요. 121 121을 까면 169? 얘 안 되네. 그쵸?
괜찮습니까? 그럼 A가 지금 1, 10, 뭔가요? 11, 169, 169를 까면 103, 121인가요? 그럼 너도 안 되네? 그럼 13도 안 되고 196, 14니까 200 같다 생각하고 100에다 104니까 너 가능. 225, 65니까 가능. 56, 보니까 34니까 가능. 얘는 1이니까 안 되네. 그러면 17도 안 되네요. 그럼 A가 1부터 17까지 중에서 너가 다 안 되니까 나 최종 A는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네 개 같다면 17개 빼기 4니까 13개가 나옵니다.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그럼 쭉 보면 px의 개수를 p라고 하고, 그래서 p가 13이 되는 거죠. 반틈 이제 거의 다 했어요. 이때 b의 최대값을 q라고 하겠대. B의 최대값. 그러면 b는 뭡니까? 좀 나눠서 볼까요? 여기를 1번, 여기를 2번. B는 지금 a제곱 곱하기 290 마이너스 a제곱이었으니까 b의 최대값. 그럼 얘를 좀 약간 2차 함수처럼 치환해 볼게요. 그러면 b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90a, a제곱 마이너스 290a 최대값 나오는 모양이죠. 플러스 절반 145인가요? 145의 제곱 마이너스가 나오니까 플러스 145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럼 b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45의 제곱 플러스 145의 제곱 뭐 이런 형태가 나올 거예요. 그럼 얘를 대충 그림으로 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가 축일 텐데 a, 다시 말해서 a제곱이 145라는 수는 없죠, 자연수 중에서. 그럼 최대값에 우린 자연수를 찾는 거니까 가장 가까운 자연수를 찾아줘야 돼요. 그럼 이렇게가 a제곱이 144인 경우가 최대가 나오겠죠. B의 최대. 여기가 b의 최대입니다. 그것만 찾아주시면, 그러면 a가 뭐일 때? 12일 때 b가 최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아, 힘들다. 네, 그럼 다 구했죠. B의 최대값이 Q.
그러면 B의 최대를 구하면 A가 12일 테니까 B의 최대값은 일단 B가 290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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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였죠? 네. 와, 그러니까 네. 여기서 그냥 해결해도 될까요? 아니면 뭐 여기로 갈까요? 여기? 네, B. 그러면 B의 최대값이 Q라고 했을 때 P는 아까 13이었으니까 P 빼기 1의 제곱, 그럼 12의 제곱분의 B가 A가 12일 때니까 12의 제곱, 아유 뭔가 다행이네, 빼기 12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 뭔가 없어져 줘야지. 그러면 290 빼기 144, 그러면 136이 답으로 나오겠네요. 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